왔어, 왔어. 야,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오! 씨발년아! 수류탄이다, 이 새끼야! 예술은 폭발이다! 뻥! <laughs> 잡았어? 아싸. 잼토바이. 여기는 하위권, 하위 구간이기 때문에 오, 가는 오토바이를 맞출 수 있는 애들이 얼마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토바이를 타고 가도 괜찮다 이 말. 근데 내가, 와, 뭐야, 뭐야!
야, 치킨 집에서 만나.
<laughs> 진짜.
빨리 와.
알았어, 기다려봐. 아씨, 뭐야.
아, 좀 타라고 좀.
Let's go.
아, 그래, 그거 그렇고 가라 그래.
와, 뭐야! 와, 잠깐! 야, 이거 봤어? 이거 봤어?
못 봤는데? 못 봤는데?
야, 이거, 야, 이거 차로 치였어, 나.
쳤냐고.
네가 치인 거잖아.
내가 쳤냐고.
아, 미안해, 미안해. 아, 자, 자, 미안해, 미안해.
야, 내가 쳤냐고.
살려줘, 살려줘.
내가 쳤냐고, 이 개새끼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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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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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야, 내가 쳤냐고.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제가, 제가 그랬어요. 제가 그랬어요. 다리 핥아드리게요. 다리 핥아드리게요. 복종하겠습니다. 오야, 야, 수류탄.
어디야, 어디? 아, 저, 조심해.
와, 와, 집 안에 있어, 뭐.
어,
님이 여기 있어요.
아, 집 안에 있다니까, 씨발 멍청한 새끼.
아야야, 빙 일단 들어와. 얘 죽일 수 있을 거야. 얘 문 열려 있어.
올라왔다, 한 명 올라왔다.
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집 안에 있어, 아직도?
어. 야, 야, 잠깐, 너 그. 야야야야야야야야야, 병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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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씨, 야!
집 안에 있어?
아까 말했나? 그 내가 초딩 전성기 들었어? 내가 학교 가면은 일주일에 열다섯 번씩은 여자애들한테 고백받았어.
아니.
여자애들이 쪽팔려 해가지고 가위바위보 쪽팔려 해가지고 지면은 나한테 고백했거든?
그래.
음, 음,
그때 받아줬으면은 사귀었을까? 어떻게 생각해? 생애 첫 여친.
네, 이, 아직 있어.
정말 웃겨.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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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앞이야, 바로 앞이야.
바로 어, 저기다 저기다 저기!
아, 왔다, 아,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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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저기! 저기 죽여 죽여 죽여! 문이 열리네.
야, 죽여, 죽여, 죽여,
어디서? 어, 일로 일로 일로! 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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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죽여, 죽여. 아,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
어, 여기. 저기 여기 여기. 야! 야, 나 총도 없이 뭐 하는 거야, 씨발.
저 딱히 상관없는데.
남자예요. 아, 그래요?
혹시,
그러면은 네.
오빤 강남스타일.
오!
이게 뭐야, 뭐야? 오! 오! <laughs> 뭐야? 와, 야, 분노의 질주냐?
그러면, 어,
뭐냐? 아, 야, 내일 태풍 온다고 미리 예, 예, 예행 연습하네. 왜?
확인, 확인.
어. 우와, 씨, 잡았다. 오, 한 명 컷.
딸피, 딸피. 여기, 여기 딸피.
아, 나 사이간데?
아, 아, 잠깐만, 잠깐만.
날아서! 어? 어디야?
여기, 여기.
날아서! 빠빠꾸로 피해주고!
나이스, 나이스!
<laughs> 야! 오야! 방금 리얼 각시탈이었다. 뭐 아는 길이 뭐야?
아, 왜 오냐고, 여기!
아, 그럼 목탁까지 어딜 가?
아, 진짜.
아, 니 있는 데 가야지. 아, 뭐야? 어? 여기 안에 있으면 어떻게 돼?
아, 진짜.
어? 와!
왜, 왜, 왜?
나 꼈어!
아, 뭐 하는데, 너 도대체.
야, 나 먹어! 나 여기! 여기!
알았다, 다.
여기 컨테이너!
알아, 알아, 알아. 이거 보인다고.
오, 오, 오! 야, 올라가, 봐, 나와봐! 빠밤.
어, 뭐야, 오, 뭐야.
<laughs> 조스 아니야, 조스? 사나이 걸로 약하다 욕하지 마.
그게 문제 아니야,
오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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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그, 버그, 어, 아!
쉬쉬, 닥쳐 좀!
어, 제발, 제발, 오. 이야! 물속으로! 아!
쉬쉬, 나 구해줄게, 구해줄게, 닥쳐.
어디, 어, 물속에. 아, 죽여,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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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물속에 있어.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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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 못 쉬어 죽어, 숨 못, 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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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 아, 아, 아. 있다. 와, 숨 못 쉬어, 숨 못 쉬어 죽어! 숨 못 쉬어 죽어! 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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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야, 빨리 와, 팽 그냥 달려와. 빨리. 아! 물피경 빨리 오라고!
복수야, 복수해줄게, 복수!
아! 아, 병신, 씨발. 아. 아니, 패트와 매트냐. 뭐하냐. 오, 어, 어, 야, 주먹, 주먹. 아니, 거기서 주먹을 써야지. 와. 뭐야, 어디가, 오토바이, 어디가, 오토바이, 어디가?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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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오! 간다! 야, 바퀴 터졌어! 바퀴 터졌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아, 오, 어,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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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